컴퓨터 책상 업그레이드, 작업 공간이 확 넓어집니다. 이거 진짜 좋아. 작업 공간 좁아서 모니터랑 노트북 자꾸 엉키고 불편했다면 그 고민 이제 끝났어. 바로 기계식 듀얼 모니터 암으로 해결할 수 있어. 이거 최대 삼십이 인치 모니터까지 완전 호환되고 화면 하나당 십구 점 팔 파운드까지 거뜬히 지탱해. 그리고 백사백 곱하기 백 밀리미터 데스크 마운트 덕분에 다양한 크기의 노트북도 잘 맞아서 작업 환경을 넓게 쓸 수 있거든. 사람들이 써보니까 디자인이 깔끔해서 방 인테리어랑 찰떡이라 하더라고. 크롬 마감 덕에 고급스러워 보이고 관리도 편해서 진짜 유용하대. 너도 이번 기회에 작업 환경 확 업그레이드 해봐. 늦기 전에 당장 장바구니로 넣어. 너 혹시 모니터 크기 때문에 딱 맞는 브래킷 찾느라 고생했던 적 있어? 이제 그런 걱정은 멀리 던져버려. 범용 모니터 브래킷 마운트가 있거든. 이거 진짜 좋아. 여러 크기의 모니터를 쏙쏙 끼울 수 있고 무려 최대 삼십이 인치까지 척척 맞아 떨어져. 그러니까 다른 거 찾아다닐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다 해결된다고. 내가 써봤는데 완전 만족스러워. 다른 사람들 후기도 보니까 성능 짱이고 가격도 착하다고 난리더라니까. 심지어 처음 써보는 사람들도 금방 적응한다잖아. 뭐 더 고민해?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야지. 야, 너 좁은 책상에 모니터 두 대 올려놓느라 스트레스 받고 있지? 그거 나도 알거든. 그런데 나 이거 발견했어. 바로 듀얼 모니터 암 스탠드야. 이게 진짜 대박이거든. 십삼, 삼십이 인치 모니터까지 척척 지원해주고 세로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완전히 탈바꿈시켜줘. 한마디로 책상 위가 깔끔해지는 건 기본이고 두 대의 모니터도 문제없이 딱딱 정리돼. 사용자들 말로는 이걸 쓰니까 책상이 확 넓어져서 일할 때 효율이 엄청 올라간다나 뭐래나. 특히 듀얼 모니터가 완전 질서 정연하게 정리되는 게 짱이라더라고. 그러니까 빨리 듀얼 모니터 암 스탠드로 너의 공간을 혁신해봐.